예, 안녕하십니까. ROAD FC 파이터 허재혁입니다. 어저께 이렇게 정말 꿈 같은 무대에서 이렇게 뭐 승리를 위해 노력을 했지만 이렇게 승리를 하게 될 줄은 몰랐고요. 예, 이렇게 또 승리를 하게 되니까 정말 아직까지 하루가 지났는데도 믿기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정말 이렇게 어떻게 하루아침에 뭐 과분하지만 뭐 이렇게 정말 떴다는 느낌? 예, 이런 느낌 많이 받고 있고요. 뭐 길 가다가 뭐 사람들이 운전하시다가도 알아보시고 뭐 밥 먹으러 가는데 알아보시고 뭐 데뷔전 잘 봤다고 이렇게 소감도 말씀해 주시고 진짜 아직까지 지금 너무 얼떨떨합니다. 뭐 너무 감사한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김재훈 선수의 매력 때문에 이렇게 잘 된 것 같아요. 예. 예, 그 쿠자 동생의 어떤 매력에 제가 그 인지도에 힘입어 이렇게 조금 더 사랑을 받지 않나 <laughs> 싶고요. 아니, 제가 이겼는데 왜 인기는 더 쿠자 동생이 인기가 더 많아진 것 같아요. 어떻게 내가 이기고 쿠자가 졌는데. 예. 앞으로는 예, 저도 이제 제 경기 영상 봤고요. 예. 아직까지 프로파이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기에 부족한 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보완하고 더 열심히 해서 앞으로 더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. 응원해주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제 경기에 기대해 가지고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